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 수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일본 람다 변이입니다. 일본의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이만 명을 웃돌면서 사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는 가운데 일본 첫 람다 변이 감염자가 올림픽 관계자였음이 밝혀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남미권에서 유행하고 있는 람다 변이는 델타 변이와 비슷한 수준의 전파력과 백신 약화 가능성이 있어서 세계보건기구가 주목하고 있는 변이 바이러스인데요. 지난 칠월 이십일 남미를 방문한 삼십 대 여성이 코로나에 감염되었고 올림픽 개회식이 열린 칠월 이십삼일 유전자 검사 결과 람다 변이로 확인되었지만 올림픽이 거의 끝나가던 팔월 육일이 되어서야 일본 정부는 람다 변이의 일본 상륙을 인정했습니다. 게다가 이 여성이 올림픽 관계자였다는 사실까지 드러나면서 일본 정부가 이를 의도적으로 감춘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유튜버 구속입니다. 제이티비씨 총괄대표 손석희와 아나운서 안나경에 대한 불륜 관계 의혹을 제기한 유튜버가 구속됐습니다. 유튜브 팩맨티비의 운영자 구모씨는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 유튜브를 통해 손 대표와 안 씨에 대한 불륜 의혹을 제기했고 명예훼손으로 일 심에서 징역 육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어제인 팔월 십칠일 구모씨의 일 심에 대한 항소가 기각되었는데요. 재판부는 다른 유튜브 채널도 유보적인 태도를 취했기에 구씨가 안 씨의 동승 및 불륜 관계를 사실이라고 믿을 이유가 있었다고 볼 수 없다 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기안팔사입니다. 나 혼자 산다 사백팔 회차에서 기안팔사가 다른 멤버들과 함께 여행을 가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으나 전현무를 제외한 나머지 멤버가 모두 기안팔사와의 여행에 불참했고 멤버들이 모두 참석하는 줄 알고 있었던 기안팔사가 실망하는 모습이 그대로 전파를 타면서 왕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그동안 기안팔사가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 보여준 애정이 너무나도 컸던 터라 일부 시청자들은 다른 멤버들의 행동이 도가 지나쳤다는 반응을 보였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이와 관련된 민원 또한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수요일의 테마는 유튜브 인기 동영상입니다. 인기 급상승 동영상 항목에 게시된 열 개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레드벨벳 퀸덤 뮤직비디오. 두 번째 영상은 손흥민의 결승골로 아케보다 맨디가 욕먹는 이유, 토트넘 대 맨시티. 세 번째 영상은 원더골 손흥민, 토트넘 선수들은 왜 갑자기 잘해졌을까? 네 번째 영상은 담뱃불 붙이려다 펑, 지하주차장 육백육십여 대 피해, 제이티비씨 뉴스룸. 다섯 번째 영상은 아쉬우면 어때 이렇게 예쁜데, 갤럭시 Z 플립 쓰리 둘러보기. 여섯 번째 영상은 손흥민의 개막전 슈퍼골에 놀라는 토트넘 팬들, 더 놀라는 맨시티 팬들. 일곱 번째 영상은 레드벨벳의 퀸덤 음원. 여덟 번째 영상은 케인 없어도 손흥민 맨시티 개막전 결승골, 토트넘 놀라운 일 대 영 승, 극찬 최고 평점. 아홉 번째 영상은 영국 비비씨, 손흥민의 가치는 이천육백억 원, 케인 없다고? 아무 문제 없어. 열 번째 영상은 손흥민의 원더골을 보고 케인을 자극하는 현지 팬들, 그리고 누누 감독이 남긴 한마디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생방송 전화입니다. 현지 시간 팔월 십오일 자신을 탈레반 대변인 수하일 샤힌이라고 밝힌 남성이 영국 비비씨에 전화를 걸어 생방송 도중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비비씨의 세계뉴스 전문 채널 비비씨 월드의 아프가니스탄 출신 앵커 얄다 하킴이 아프가니스탄의 향후 전망에 관한 주제를 두고 전문가들과 인터뷰를 진행하던 도중 하킴은 중간에 전문가의 말을 끊고 탈레반 대변인에게 전화가 왔다며 전화를 연결했는데요. 대변인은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는 카불에 사는 아프가니스탄 국민 모두의 재산과 삶, 안전을 보장한다. 누구에게도 복수는 없다. 우리는 이 나라 국민들의 종복일 뿐이다. 탈레반은 아직 카불에 입성하지 않았다. 평화로운 정권 이양을 기다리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대변인은 극단적 이슬람 사회로의 회귀에 대해서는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슬람 율법인 샤리아를 따를 것이라는 입장을 보였지만 여성과 소녀들이 교육을 받거나 노동에 나서는 것을 금지하는 정책은 바뀔 예정이며 이제 여성과 소녀들이 계속 학교와 직장에 다닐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음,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일 년 뒤에도 아프가니스탄의 소식이 어, 한국 언론에 계속 보도될지는 미지수지만 음, 지금 당장으로서는 앞으로 아프가니스탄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어, 좀 많이 걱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팔월 십팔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